기도를 쉬는 죄가 어떤 죄보다 큰 죄이다. 대부분의 교인이 하루에 10분도 기도하지 않지만 기도하지 않는 게 죄라고 여기지 않으며 구원에서 떨어져 나갈 것을 꿈에도 생각하지 않죠. 사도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선포했고 예수님도 종말이 다가올수록 항상 깨어서 기도하라고 명령하셨어요. 또한 불의한 재판관과 가난한 과부의 비유에서 낙심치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죠. 그러나 그 비유를 마치시면서 예수님이 재림주로 오실 때 세상에는 믿음이 있는 자들이 거의 없을 거라는 불길한 예언을 남기시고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고 날마다 쉬지 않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성령과 깊고 친밀한 교제의 기도로 채우는 삶을 살아야 해요. 그러나 한국교회 지도자와 교인들의 머리에 미혹의 영이 타고 앉아 성경대로 살지 않고 예수님의 경고를 무시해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속이는 데 성공했어요. 심판대 앞에서 성경에 기록된 행위대로 심판을 받을 게 불보듯 환한 일입니다. 결국 천국에 들어가는 교인들은 소수예요.